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수요일 김성미목사와 함께하는 매일 보약 한 첩 역대상 이십이 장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 구 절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다 때가 있고 각자의 달란트가 다르다는 생각을 해본다. 한 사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할 수 있는 만큼 인도함대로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난 오늘 또 알게 된다. 다윗이 능력이 부족하겠는가? 성전, 성전 건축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손에 피를 많이 묻힌 다윗은 거기까지 성전 건축은 아들인 솔로몬에게 돌아간다. 온순한 사람이고 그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고 하면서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준다는 약속을 하신다. 하나님 나라는 엄청난 것이 것을 혼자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라고 하는 것만 하면 된다. 사람들은 자신의 잣대에서 교회 개척을 하면 모든 것을 한 방에 다 하기를 원한다. 하지만 묵묵히 걸어온 이 길을 돌아보면 홀로 있을지라도 절대 혼자 두지 않으셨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시간인 듯하다. 성전 건축에 대한 자재를 준비하고 성전 건축을 맡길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성전 건축은 어떻게 하라고 세세히 말씀하신다. 또 방백들에게 하는 건축에 대한 당부도 잊지 않으신다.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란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지하여야 한다. 어제는 전도하는 날인데 교회 설립 이후 이렇게 왕성하게 전도를 해본 적이 없는 듯하다. 사람을 붙여주시고 생각지도 않는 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데 누구 하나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었다. 이런 시간이 천국, 천국이 아니고 그 어떤 시간이겠는가. 함께 점심을 준비해서 먹고 또 믿지 않는 분들도 함께 점심을 같이 먹으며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으니 그분은 음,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아, 참 신기하네요를 연발한다. 이런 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다. 마스크를 파닥하시는 분도 계시고 감사하며 음, 인사하기도 하고 어, 받아서 가던 길을 멈추고 한참 있던 분도 계시고 와보겠다는 분도 계시고 정말 다양하게 신서행복한 교회를 전하고 결심문을 전할 수 있었다. 함께 한 집사님들도 전도사님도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차를 마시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점심을 그렇게 맛있게 먹고도 배가 고파서 <laughs> 끝나고 피자도 한 판 먹을 정도였다.
너무도 감사한 것은 포항에 계신 한 권사님의 반찬까지 풀어놓아서 얼마나 맛이 있던지 너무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우리는 특별히 준비한 것이 없는데 반찬을 보내주시고 믿지 않는 분도 그냥 오시지 않으시고 반찬을 가지고 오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준비해 주신 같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하고 풍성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 멀리서 전도를 같이 하겠다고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주-, 와주신 전도사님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다. 전도용품이 부족할까봐 어떤 분은 마스크까지 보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으니 다시금 힘내어 달려본다. 매일매일이 은혜다. 어떤 분과 잠깐 어, 통화를 하는데 낮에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니 김 목사의 기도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셨기에 기도의 자리를 지킨 보람이 있다고 하셨다. 뭐 엄청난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그 자리를 지킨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다는 생각이 든다. 주님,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준비하게 하신 같이 제게도 하나씩 기대하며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묵묵히 순종하며 이 길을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신서행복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였는데 분쟁이 아닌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 영광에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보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하여 환하게 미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